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저희는 밴드 CANO입니다. 예. <laughs> 저희 CANO는 라틴어로 음악을 하다, 악기를 연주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. 순수하게 음악을 접하고 싶은 우리 멤버들의 마음을 담아가지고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. 저희는 락, 팝 다양한 장르를 어, 구성하고 있고요. 어, 사람들 마음에 어, 가깝게 어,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음악을 추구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요번에 들려드릴 곡은 바닐라 라떼라는 곡인데요. 제가 카페 가서 너무 달달한 음식을 좋아하다 보니까 항상 바닐라 라떼만 먹어서 그 음료를 생각하면서 만든 곡입니다. 달달하게 재밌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저희 앞으로의 음악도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
너의 따뜻함이 손에 닿을 때 그 기분이 나는 너무 좋아. 너의 달콤한 그 미소가 나의 마음을 어루만져. 찌부두하고 나른한 오후 네가 필요해. 사랑이 부족해 널 만나야 해. 내게 와줘. 너에게만 나를 보여주고 싶은 걸, 너에게만 나를 허락하고 싶은 걸. 네가 있어야만 숨을 쉴 수 걸. 너 네가 있어야만 하루를 채울 수 있어. 사랑이 부족해 널 만나야 해. 내게 와줘. 너에게만 나를 보여주고 싶은 걸. 너 너에게만 나를 허락하고 싶은 걸. 에, 에, 네가 있어야만 숨을 쉴 수 있는 걸. 너 네가 있어야만 하루를 채울 수 있어. 너에게만 나를 보여주고 싶은 걸. 너에게만 나를 허락하고 싶은 걸. 너에게만, 너에게만, 너에게만 나를, 너에게만 나를. 아, 예, 에, 에, 아, 와, 예. 감사합니다.